두 번째 뉴스는 검단 신도시 안에 그 대규모 이 물류단지가 들어온다고 해서 지역 주민들도 이제 많이 반대 의사를 표명을 했고, 어느 순간 이제 그런 반대 의견이 많이 나왔어요. 그거는 이제 그 위치를 보시면 왜 반대 의견이 많은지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위치를 잠깐 보시겠습니다. 인천 서구 검단신도시 내 대형 물류창고 건설 반대를 한다. 이런 내용이죠. 요거를 좀 올리면 말이죠. 또 왼쪽에 물류창고 부지, 시설 부지라고 돼 있죠. 그 왼쪽 빨갛게 표시된 부분, 그 왼쪽으로 말이죠. 공터로 돼 있는데 지금 여기는 아파트를 짓고 있습니다. 여기에는 아파트를 짓고 있고, 이게 임대 아파트라고 돼 있는데 그것도 규모가 좀 있는 것으로 제가 보여지고요. 그리고 그 옆으로는 이제 뭐 각종 원룸 세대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, 풍림 1차, 대우, 대주, 당하 탑스빌 아파트들이 이제 왼쪽으로 쭉 돼 있죠. 거기는 또 당하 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 이렇게 대규모 물류 시설을 놓게 되면 거기에 얼마나 많은 또 차들이 왔다 갔다 하겠습니까? 주거 밀집지역 아닙니까? 여기는 이제 주거 및 공원 용지로 되어 있었군요. 그 이후에 2015년도에 물류 유통시설 용지로 변경을 했다. 2015년 10월 달이죠. 그래서 지금 주민들이 반대하니까 서구청에서도 이거는 안 된다. 우리는 뭐 이런 그 건축 허가 서류가 들어올 때 이거를 불허하겠다라고 입장을 냈지만 문제는 이 사업이나 부지 등이 인천시나 서구의 소관이 아니라는 점이다. 이 사안에 대해선 LH와 상위기관인 국토부가 토지이용계획, 지구단위계획 등 개발계획 관련 승인권 전반을 갖고 있어서 인천시 서구는 의견을 말하거나 동의하는 정도에서만 개입할 수 있는 상황이다. 크게 인천시 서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. 뭐 이런 얘기죠. 그리고 이제 부지의 용도가 이렇게 정해졌다면 그 용도에 맞게끔 건축허가 서류가 들어왔을 때 인천시 서구가 과연 그거를 불허할 수 있겠냐. 그렇게 되면 이제 민사소송에 휘말리고 이 사업을 하게 된 그 업자들이 또 손해배상 청구를 하게 되면 서구가 또 소송에 휘말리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런 경우에 좀 어려움이 있다. 그렇다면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. 2015년 10월 달에 개발계획 변경 때 주거나 공원시설에서 대규모 물류단지로 용도가 변경됐을 때 왜 그때는 인천시나 그 서구에서 이거를 미리 파악하지 못하고 그때 어떤 의견을 내거나 이렇게 해서 미리 막지 못했을까? 사후 약방문이다. 이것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다. 이게 이제 검단 신도시가 말이죠. 인천시하고 이 LH하고 50대 50인데 이 지역은 이제 LH가 담당하는 지역 같아요. 그래서 이게 50대 50. 그렇지만 이 전체적인 개발 계획을 세우는 것, 이런 것들은 인천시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일 것으로 보이는데, 그렇다면 이것은 도시계획 자체가 굉장히 좀 잘못됐다.
단지 요즘에 뭐 LH도 그렇고 말이죠. 인천도시공사도 그렇고 말이죠. 도시공사는 검단신도시 개발하면서 뭐 3천억인가를 더 많이 벌었다 그러는데 이 LH도 말이죠. 쉽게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물류단지로 만들어 놨는데 이 물류단지 하면요 상당히 민원이 많이 들어갑니다. 이 교통체증을 무슨 수로 감당할 거냐. 이런 차원에서 그렇지 않아도 폐기물차 수송로로 이용하지 않습니까? 그 앞에. 그리고 또 거기 백석고가 없애고 평면 교차로로 한다지 않습니까? 그렇게 되면 좀 더 그쪽이 복잡해질 텐데 이렇게 물류단지 크게 만들어 놓은 거 잘하는 일이냐? 당연히 안 되는 일이죠. 반대해야 될 일이죠. 문제는 지금 와서 사업자가 선정돼서 이 사업을 추진하는 이 과정에서 반대하고 이런 것들이 물론 그렇게 해야겠지만은 잘하는 일이냐? 처음부터 근원적으로 잘못이 생기기 이전부터 초창기에 그렇게 가는 방향을 막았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. 너무 검단신도시 개발계획 이런 거에서 좀 무관심했던 것이 아니냐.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